<laughs> 반갑습니다. 공간정리인 대표 김희연입니다. 자, 제가 뭘 믿고 구독, 좋아요 뭐 이런 얘기를 한 번도 안 하는 이 근자감은 뭔지 모르겠어요. 자, 제가 처음에 유튜브 할 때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. 단순히 뭐 저희 회사가 이런 데입니다. 뭐 정-, 컨설팅을 하고 나면 before after가 이런 겁니다 라고만 보여드리기보다 하나라도 사실 시작은 저희 고객님들이 유지를 잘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어떻게 하면 알려드릴까 하다가 뭐 개인적으로 개별적으로 영상 같은 걸 보내드리다가 이 방송을 기획을 하게 된 거라서 정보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, 어, 구독도 좋고 좋아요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내용이 제가 중간중간 실없는 소리도 하지만 끝까지 봐주시면 저 참말로 좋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번 시간에는, 어, 화장솜하고 면봉, 어, 화장대에서 꼭 있어야 되고 다른 곳에서도 많이 활용을 하는데 또 현장에 가보면 이 두 가지, 그러니까 위생용품인 거죠. 이거 어떻게 보면 위생용품이라고 이름이 지어진 이 아이들이 조금 위생적이지 않게 보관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요. 이렇게 큰 포장을 사서 이렇게 뜯어서 쓰고 뭐 요만큼 이렇게 뜯어 쓰고 이것저 화장대에 그냥 이렇게 올려져 있는 경우도 많아서 면봉 같은 경우에도 뭐 통뚜껑이 그냥 그게 처음에 살 때는 딱 아물어져 있는데 쓰다 보면 꼭 이게 안 맞더라고요. 그러다 보면 열려 있거나 비닐로 된 면봉도 뭐 이렇게 좀 닫는 걸 사실 싫잖아요. 만두봉지도 안 닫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그런 것처럼 좀 비위생적이어서 그거를 어, 야물딱지게 담을 수 있는 세 가지 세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세 가지 종류예요. 아, 손으로 다 안 되네. 요렇게, 이렇게. 잘 보이, 요러면 되나요? 요 정도 올리면 되나요? 자, 요렇게 세 가지, 어, 양에 맞춰서 내 서랍에 들어가는 거에 맞춰서 정하셔서, 어, 뭐 어떤 것도 요거는 꼭 면봉 쓰세요. 요거 아니에요. 맞춰서 내가 넣고 싶은 크기 고르셔서 요 세 가지 중에서 쓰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얘는 어, 쟤 어디서 많이 봤어? 나 쟤 알아? 라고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계실 거예요. 요거는, 어, 치즈통. 주방에서 치즈 담았던 치즈통 기억나시죠? 그거예요. 요게 이렇게 면봉 담아놓으면 어, 치즈 담았을 때처럼 이렇게, 이렇게 열려서 깔끔하게 꺼내고 닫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사실 화장솜은 몇 개 안 들어가서 조금 불편하고요. 요 사이즈부터는 면봉도 화장솜도 가능할 것 같아요. 여기도 이렇게 반만, 반 오픈 캐니스터 이죠? 이렇게 해서 여기도 담아주시면 되고, 요거는, 어, 정말 휘뚜루마뚜루 저희 컨설팅 현장에서 참 야물딱지게 쓰이는 아이예요. 주방에서도 쓰이고, 주방에서도 쓰이고, 뭐 책상 정리에서도 사실 쓰이고요. 뭐 여러 곳에서 뚜껑이 있이도 쓰이고 없이도 쓰이고 너무너무 감사한 아이, 싸고 저렴한 아이. 어, 똑같은 게 이마트에서는 삼천이백 원인데 다이소에서는 이천 원인 이 야물딱진 아이까지 화장솜, 면봉, 휘뚜루마뚜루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화장솜, 면봉을 위생적으로 만들어줄 삼 종 세트라고 말씀드릴게요. 자, 한 평 더 넓어지는 정리의 마법이었습니다.